누가복음 12장 49절부터 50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느니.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오늘 설교 제목은 불세례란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 지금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주님이 모신 목적 한마디로 간단히 내가 불을 던지러 왔대. 불을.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겠느냐? 내가 무엇을 원하겠느냐? 한마디로 이보다 더 강조할 수 없어요. 내가 불이 붙었다면 무엇을 더 원하겠느냐? 주님의 오직 소원은 우리 불 주는 거랑 불. 근데 그냥 된 게 그 다음에 오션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 이루기까지 나의 답답 어떡하겠느냐. 그 세례가 뭡니까? 십자가죠. 그냥 주님이 불 받아라. 아니요. 피가 있어야 돼, 피. 근데 얼마나 답답합니까? 양쪽 못 받아서 그 고통을 견뎌야 되기 때문에 마음에 항상 무거운 부담이 있잖아요. 주님께서. 어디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 수 있거든 내게 옮겨달라고. 마음에 핏방울 들어 막 기도했어요. 할 수 있거든 옮겨달라고. 나 그렇게 안 하고 좀 해달라고 막. 아버지는 가능하지 않냐고 막 그래. 근데 아버지가 응답 안 해요. 응답 안 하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딱 순종. 십자가 지겠다고. 지겠다고. 그럼 답답하죠. 근데 그러면 불을 주려면 피가 와야 돼. 죄는 피가 뿌려져야 해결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불로 죄 태워불어. 근데 물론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나마 주님 죄 먼저 그냥 불로 간단히 태워버릴 수만 있다면 무엇 때문에 그 고통을 겪어야 되겠어? 그 피 흘려 탁 가지고. 난 상상이 안 돼요. 어떻게 견디겠어요? 조금만 뭐 주사만 맞아도 따끔한데 큰 대못을 쾅 박아가지고 그 매달려 놓고 있으면 어떻게 견디겠냐고. 6시간 동안 매달리고. 그러니까 그렇게도 피를 줘야 되고 피를 흘린 것은 결국은 불을 주기 위해서거든요. 그럼 왜 불이 와야 될까?
에덴 하나의 형상의 먹은 지음받았는데 에덴에 쫓겨나갔고, 그 다음에 노아 홍수 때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 딸들 보고 시집가고 장가 결혼 몇 개 안 해. 육체가 되임이라. 나의 신이 저희와 함께 있지 않겠다고 딱 나눠보세요. 그게 최고의 비극이에요. 내 신이 육체가 된다. 그 육체 향락 쾌락을 쫓아간 사람은 성령 절대 안 다녀요. 항 대적이 돼 있어요. 지금도. 불 받으려면 육신에서 일단 죽여야 돼. 그죠? 그러니까 날아가요. 그러면 이제 그래놓고 주님이 다시 그 영이 와야 되기 때문에 계속 제사를 드려요. 제사. 소양을 잡아갖고 피 흘려. 그것은 주님이 매표거든요. 그림자. 그래서 주님이 이제 실제 오셔가지고 그 피 흘리심으로써 우리 죄를 다 대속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성령의 불. 그 오순절날 성령의 불이 왔거든요. 오늘 그러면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뭘 원하게 되냐. 그 말이 불이 안 왔다는 얘기예요. 그 오순절 성령 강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성령 강림. 그래서 불이 얼마나 중요한가. 구약에서도 보면 구름기둥, 불기둥. 불기둥이 성령의 불이, 모세가 떨기나무 가운데 있을 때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요. 야, 어떻게 불꽃 떨기나무에 와 뜨고 불인데, 근데 떨기나무 타지도 않으네. 이상한 불이네. 연기도 없고. 그때 모세야 모세야 불이잖아요. 그러면 그때 성령 불로 임하게 되고, 사실은 모세가 그때 성령 불 받았다고 봐야 돼요. 불 받아. 그러니까 불, 사람이 불이 한 거죠. 레위기 9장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이 백성에게 축복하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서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그러니까 축복하고 말씀할 때 그때 불, 말씀이 있을 때 불이 와요. 그것도 모세와 아론이니까 누가 하냐에 따라서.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니까 성령이 임했어요. 누가 안수하냐에 따라 그 사람 따라 달라요. 그 사람 영이 흘러가야 돼. 영이. 그래서 성령 충만이 최고 목표. 성령 충만한 사람한테 안수받은 성령의 불이 오죠. 임재가 오죠. 오지.
자, 그래서 성경에 보면 레위기 6장 13절 보니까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끄지 않게 할지. 자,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끄지 않게 할지니, 번제단에 계속 불을 피우고 있는 거예요. 그 불은 꺼지지 않아요. 하늘에 떨어진 불이기 때문에 성냥불이 아니에요. 이게 제단에 불을 끄지 마라. 계속 기도하고 있으라고. 지금 우리가 항상 계속 지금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불 피우고, 하나님이 가장 좋아한 거 이거예요. 하나님 영광은요, 예배드리고, 하나님은 뭘 우리 예배 받고 싶으시고 기도받고 싶으시고 우리 걸어 만들고 싶으신 그 소원이 소원인데 그 소원을 우리가 이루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방에 오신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 예, 아브라함의 제사 드릴 때 보니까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났다. 뭐 쪼갠 고기 사이로 횃불이 성령의 불이 지났다. 우리가 예배도 우리 말씀의 칼로 지금 여러 치면 쪼개잖아요. 그러면 불, 그래서 산 제물로 드린 거예요. 제가 설교 끝나고 찬양하면서 불, 불, 불 하잖아요. 그러면 말씀에서 이제 각을 떠났거든요. 그럼 각을 떠 통에 애통해야 돼. 찔러 쪼개가지고 어찌할꼬, 설교 듣고 어찌할꼬, 그게 내 몸을 제물이 된 거예요. 제물. 이게 설교 시간 웃기면 안 돼요. 사실 큰일 나는 거예요. 이제 좀 마음이 뭐 여러 개에서 살짝 시작할 때 한 그 위태로운 것도 좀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사실은 통에 자복하게 만든 거예요. 하나님과 제단 상한 심령이라 통에 자복. 이게 깊은 불이요. 얼마나 마음을 깊이 마음을 쪼개고 애통을 막 주여 주여 나 같은 놈 죄인 어찌합니까? 어렸을 때 저 먹을 때 제까지 생각나고 이 죽을 놈이라고 막 하면서 통에 잡고 가슴을 치고 막. 루터는요 회개할 때 팔뚝 물어 뜯어버렸대요. 그러면 종교개혁한 거야. 죄를 미워하고 그래야 되거든요. 근데 어디로 잘못 간지 몰라요. 통에 불이 와려면 통에 자복한 거. 성령 충만 애통하고 애통한 만큼 아주 창자 끊어질 정도 막 울면서 하나님 앞에 가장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해서 우는 거예요. 울어, 울어, 울어. 근데 애통하고 통회 자복하고 우는 거예요. 막. 그러면 주님이 금방 마음을 열어요. 주님이 다 보시거든. 그러니까 애통하고 통회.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불이 오거든요. 불만 오면 끝나는 거예요. 불이 오면 귀신도 다 떠나고 어둠 떠나고 내가 변화되고 형통과 복이 뭐 다 끝나는 거. 불이 와버려요. 예. 그래서 불. 예, 보면 불을 던져봤느니 성령이 때로는 물로 기름 같은 성령, 비둘기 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 막. 근데 크게 보면 바람 같은 성령으로 감동을 줘서 니고데모에 할 때 물과 성령 거듭났다. 바람 같은. 두 번째 물 같은 성령 오면 씻어요. 희열 깨끗하게. 예배당도 물청소 싸게 불잖아요. 그럼 물청소 깨끗하게. 내 마음을 다 더러운 찌꺼기가 나가고, 그러면 답답한 마음이 물세례 받으면 상쾌하고 희열이고 평강이 오고 기쁨. 거기에 이제 기름 같은 성령 막 기도를 많이 해놓으면 기름이 쌓인 만큼 불이 타버리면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불인데, 성령을 내가 나는 물세례 주님 오시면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요. 성령도 불도 불은 성령인데 구분한 것이 뭘까 보면 마지막에 최고가 불이란 거예요. 더 엘리야가 불이 떨어지잖아요. 불이면 최고거든요. 근데 불 세례 줄 수 있으면 최상급이요. 그러면 지성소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불 세례 받아. 불 세례. 능력이 나타나고 병이 나가고. 이게 불 세례 받아버리면, 불 받아버리면 불 받아하지 않으니까 귀신이 축사하잖아요. 축사하면 그 집이 8시간 안에 다시 들어올 수는 있어요. 귀신이. 집이 환부에 있기 때문에. 근데 축사하고 말 것도 없어. 그냥 불 받아보면 뭐 축사도 되고 집도 파괴되고 다 끝나버려 그냥. 최고죠. 그러면. 근데 그렇게 불 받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안 되니까 좀 쉽게 하려고 가 갖고 나가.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그리고 안수를 하고, 그래서 축사하고 안수하고. 축사는 마치 새가 집을 지으면 새를 쫓아내고, 그 새가 똥 싸놓고 그 집이 남았네. 그것이 균이 있어요. 그 균에다가 벌 하고 막 해갖고 집을 파괴시켜야 돼. 집을 파괴시키면 또 집이 들어오니까. 근데 제일 파괴시킨 거 보니까 벌 받았고 또 막 뒤집어지면 파괴돼버려. 그러니까 불세례 받아. 불세례. 예.
자, 엘리야가 회의밥 타고 불병거 불수리를 타고 올라갔다 그랬잖아요. 그 불수리 타고 불, 성령은 불로 가장 뜨거운 그 임재주 영광 가운데. 예, 예레미야 23장 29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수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자, 말씀이 영이요 생명의 사람이 말씀이 불같이 막 뜨겁게 와. 그리고 바위를 쳐서 부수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막 두드려 깨야. 내 말이 불같지 아니냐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그건 최고의 설교 잘하는 사람이야. 그리고 말씀이 빨 하면 불이 타갖고 막 뒤집어져 버리고 그러면 최고 능력 있는 설교가 되죠. 오순절 성령 강림 때 보니까 사도행전 2장 3절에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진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이 임하였더니, 불의 혀처럼 성령이 불 임한 거예요. 불의 혀처럼 뭐처럼. 예. 예. 자, 엘리야가 불 떨어질 때 왕상 18장 38절에 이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아본지라. 이게 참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여호와가 하나님인가 바알 아세라가 하나님 내기하자. 뭘로? 불이 떨어진 거 보자. 그러니까 불이 떨어진 게 진짜인데. 그러니까 뭐 불교, 유교 그것 때문에 불이 없어요. 그때는 아예 불도 없어요. 처음부터. 우리는 불이 있고, 불은 생명이거든요. 생명. 그래서 여기서 번제물과 나무, 돌, 흙. 아니, 이 땅에 불이 돌, 흙이 탑니까? 또랑에 물을 핥아버려. 이 땅에 불이 물 못 이겨요. 근데 하늘에 떨어진 불은 물을 핥아갖고 물이 없어져 버려, 그죠? 이게 뭐냐면 이 땅에 돌, 흙까지 타버린다. 그 말은 이 땅의 돌, 흙의 문화, 물까지. 다시 말하면 하늘에 불이 떨어지면 이 땅의 모든 것이 새롭게 개조 바꿔버린다. 그게 불이에요, 불. 불.
근데 이제 지금 이제 휴거 지성소 신앙이잖아요. 휴거를 뭐 불세례 안 받고는 안 되죠. 그게 성경 보세요. 에베소 1장 23절에 그 안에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인치심 도장이잖아요. 내 것하고 도장. 마귀도 666 인 지 것하고 지금 뭐 662 맞으면 회개 안 됩니다. 끝나 지것 끝나고. 근데 우리가 인을 쳐야 돼. 인 친다는 말이 내 것. 이런 사람이 이제 휴거가 되어요. 그 제가 오늘 낮에도 하다 기도하면 생각이 하나님 어떻게 해서 제 매일 집회를 했는데 억지로 나오면 안 되고 재밌게 나오긴 해야 되겠고, 그러려면 어떻게 뭐 안진미가 일어나 버려야 되겠고 <laughs> 제가 고민될까 안 될까? 나 고민해요. 보고 아, 지겹지. 뭔 재미도 없이 어떻게 나와. 그러니까 매일 생각하다 있네. 어떻게 가. 근데 이제 한 사람 이제 축사하면서 계속 해야 되겠다. 그럼 우리 성도 중에서 영이 열린 사람 막 귀신도 좋고 막 그때 영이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렇게 볼까 저게 막 그럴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 그러다가 마지막에 내가 딱 결론이 이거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내가 이거 이제 새롭게 한번 새로운 건 아니요. 하고 있는 건데 한 사람을 놓고 집중으로 불을 줘버려. 그냥 안수를 5분 10분 줘버려. 그냥 또 그걸 타버리라고 그냥. <laughs> 할렐루야. 좋아 좋아. 오늘 보니까 우리 남자 집사 7명 내가 이 사람들도 해버려야 되겠구만. 할렐루야. 특송 온 사람들. 그래갖고는 그뭐요 나머지 분들은 다 빡 밀어줘야 돼 이제. 앞에 나와갖고 한 사람 딱 나오고 한 사람 딱 낮춰놓고. 근데 이제 불이 들어가야 되는데 잘 들으시라고 순서가 있어요. 이렇게 불이 자기는 뜨겁다 놓고 계속 뭐 불이 받은지 안 받은지 모르고 그러면 한 사람 놓고 바쁘긴 한데 5분 10분 하겠냐고 이게. 나도 지쳐불고. <laughs> 근데 중요한 진리가 피를 줘야 돼. 피해야 돼. 그러면 피인데 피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회개해야 돼. 그 피가 안 오는데 불이 또 안 와. 이게 정수 열려 그 피해 불이. 근데 피가 들어간가 안 들어간가 그 본 사람이 있어요. 바라게 해야 돼. 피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제가 지금 많이 해보거든요. 아니 여기 앉아서 저기 먼 병원에 중환자실 못 만난대. 그러면 그분 가만히 있어. 내가 기도인지도 몰라. 두 사람이 계속 기도를 보고 그 계속 피가 들어가야 안 들어가 피 펄펄. 한 사람 놓고 한 30분도 해요. 지금 녹음 딱 해서 보내줬어. 나섰는 한테 보라고 이제 자기는 알겠지. 지금 그게 지금 그렇게 해서 그 사람 이제 암병 걸리는 사람들이라 그렇게 해줘야 돼. 또 가도 못 만나니까. 그런 교회에서는 사역도 와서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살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이 원리를 가지고 한다고 하면, 아, 여기서 피 들어가느라 봐. 피 안 들어가면 회개해야 돼. 그 피 들어가고 피하고 불에다가 하고 뜨겁고 뜨겁게 불이 와. 그러면 이 집, 아이고 확실히 휴고시키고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씩 작업을 해보면 좋겠다 내가 들어. 할렐루야. 좋아 안 좋아? 한번 해봅시다. 아멘. 그 대신요, 혼연일체 같이 해줘야 돼. 한 사람 놓고 여기 있는 사람들 다 팍팍팍팍 물어줘. 그러면 반도 떨어져, 불 떨어져. 왜냐하면 120 문도가 기도할 때 불이 떨어졌거든요. 10일 동안. 오순절 성령 강림이. 여러분 10일 동안 집에 안 가고 120 기적이야. 10일 동안 집에 가면 거기서 기도하고 있을까? 그래서 보니까 예수 승천할 때 감람산할 때 승천할 때 500명이 봤어요. 그때 마가다락방 갔어요. 마가다락 마가 부잣집이고 그 500명이 그 당시 들어간 큰 집이죠. 그래갖고 아마 10일 동안에 380명이 하나씩 빠져나가 버린 것 같아. 그럼 10일 만에 몇 명 남았어? 120명 남았어. 자, 오늘 제가 10일 동안 해버리면 몇 명 남으려고 봐. <laughs> 몇 명 남았어? 하루 이틀도 아니고 10일 동안 집에 안 가고 있어? 안 되게 확실히 이단임하고 경찰들이 보고 난리가 나고 그만 이제 큰일 나. 신고가 들어갔고 뭔 일인가 모르겠다. 교회가 이 가다 놓고 문 가다 놓고 10일 동안 이제 난리가 나갔죠. 지금 신앙생활은 너무 쉽게 해요. 방언도 자기가 혼자 기도 다 받아야 그랬는데 그냥 옆에서 해주면요 귀한지 모르더라고. 자기 애를 써야지, 애를 써야지, 애를 써야지. 나는 방언 받으라고 일주일 금식하고 그래갖고 안 되는데 금식이 방언 안 돼. 나 그래갖고 이제 깨무 해봐야 된다고. 근데 하나님이 새벽에 막 기도했는데 나중에 따라가더라고요.
막 얼마나 좋은지 해갖고 막 그때 학교 근무할 때 막 랄랄랄 하면서 학교 갔다니까 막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예수하고 받아야 되거든. <laughs> 받아보려고 애를 써야지. 일주일 금식하고 받아 막 안 돼. 이게 좀 고생을 해야 돼. 너무 쉽게. 그러니까 한 사람 먹고 5분 10분, 1시간, 2시간, 3시간, 10시간에 내가 받기만 하면 좋겠어. 근데 그렇게 애도 안 쓰고 벌 받고 영이 열렸다 해도 그런 것 빼고 나하고 그러니까 그리고 휴가 안 되면 아이고 왜 안 됐네 어찌라고 그때는 어떻게 해보려고 나오라고 하고 그냥 수요일 밤 맞춰야지 뭔 목요일 날 나 오늘 목요일 밤까지 또 오라 해갖고 또 내일 금요일 낮에 금요일 저녁까지 하고 토요일 낮에 오라고 하고 이번 주만 끝난다면 견디겠는데 계속 한다고 하니 <laughs> 견뎌내겠냐고. 그게 오늘 저 영덕에 있는 아는 장로 전화 왔네. 그래가지고 뭐 권사님 귀신 들려갖고 나도 그가 좀 유명하다고 데리고 오라고. <laughs> 이제 한날 오게 생겼어 이제. 그러니까 계속 해야, 왜냐면 내가 기도원 같이 하고 있어야 계속 오지. 왔다 갔다 한 주 했다 안 하도 누가 오겠어요. 어고면 무조건 벌 받고 병 낫구나 하고 소문이 나야지요. 아멘. 여러분이 거기에 불덩어리에서 해준다는 것은 큰 상급이에요. 감사해야지. 아멘. 그 내가 오후에서 이 생각하는 거야. 이제 그래서 성경 본문 그래서 불로 바꾼 거야. 이런 그래 한 벌벌벌 한 시간 끼어요 볼 때까지 볼 때. 근데 이제 안 오면 피가 없어. 피가 와. 피가 안 오면 아이고 피가 안 오면 조금 기다려. 볼창도 좀 많이 부르고 오셔야지. <laughs> 내가 피가 없는데 불이 안 오는데 어떻게 한 시간 동안 하겠어요. 기다리는 사람 많은데. 이게 이제 상황 봐야지. 봐가지고 아이고 더 벌려 부르시고 좀 회개 좀 하시오. 이러고 피해내야 돼. 그래가지고라도 그래갖고 아주 성령 도와주면 내일 새벽까지 해보면 되지 뭐. 좋아 안 좋아요? 힘 주시겠지 뭐. 성령 하시면 돼. 성령 하시면. 아니 10일 동안 됐는데 하루쯤 못해? 아예 마음 먹고 그렇게 해버려야 뭐 되는 거지. 되면 하고 안 되면 안 되고. 그래갖고 절대 일이 안 돼요. 뭐 하나님은 끝까지 뿌려 뽑아버려야지. 아멘. 끝까지 올 때까지 끝까지 해버려. 끝까지. 절대 이거 알아야 돼. 이 영싸움이 아니 우리나라 좀 살려보고 종교개혁했다는 사람이 한두 시간 해갖고 안 되면 그래갖고요. 마귀가 웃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렇지, 올 때까지. 한번 그래 그 다음에 쉬어버려. 불이 떨어지고 이미 불이 왔어요. 안수에서 막 불이 오잖아요. 뜨겁고 불이 왔는데 이보다 더 좋은 방법 없는데. 좋아요, 안 좋아요? 확실히 하나 놓고 완전 만들어 버려야지 그냥. 근데 여기 이렇게 해갖고 안 쏘고 이제 불이 많이 들어간 사람이 있고 적게 들어간 사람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뭐 하루 저녁 안 되면 이틀 저녁 1년 하다 보면 안 되겠어. 1년 하면 안 되겠냐고. 1년 해갖고 휴가도 못 해갖고 뭐 휴가만 되다 뭘 못 하겠어요. 그런 마음 가집시다. 아멘. 성령하셔야죠. 그러나 주님이 가장 기쁠 거예요. 나는 수 많은 것 좋고 이제 그 상관없어요. 지금 있는 수도 못해 몸으로 감당 못 하면서. 자, 인침이 얼마나 중요한데 두 가지만 자꾸 맞출게요. 에스겔서 9장 4절 봐. 에스겔서 9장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 이마에 표를 하라. 에스겔 구약이거든요. 근데 똑같은 말이요. 계시록 9장 4절. 9장 4절이 우연 같은데 가만히 들어가면 똑같은 인침역에 나와요. 그들 이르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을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 받지 아니한 사람을 해하라. 무서워요. 인침. 그럼 인침 받으면 지켜준다는 얘기. 그러면 에스겔서 9장 4절은 우는 자 이마에 표를 하라. 나라 민족에서 기도하고 애통하고 한국에 큰일 났어요. WC가 어쩌고 북한이 어쩌고 막 아프리카가 어쩌고 막 그것 때문에 뭐 자기 관계도 없는데 그것까지 막 애통하고 막 그럼 이마 인치라는 거예요. 자, 계시록은 어제 말장이잖아요. 이마에 인맞지 아니한 사람 해쳐버리라는 거예요. 그것이 이마에 인 마귀도 인 찍고 하나님도 머리 임을 인쳐버리고 그러면 인치면 내 것이란 것을 확실하게 좀 갚은 거예요. 아멘. 지켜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을 친다. 또 이게 잠문다가 뭐 비가 뭐 인치냐? 안디옥교는 인친다네. 그래갖고 소문나 위단되니까 뭐 안디옥 여기서 인 치고 가지고 하나님을 친다고 했지. 내가 인친다고. 내가 인쳤다고 뭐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이단되는 거죠.
불 받을 때까지. 그럼 불 받으면 울어. 회개하고 통회하고 엉 울어. 그러면 죄를 버려. 그러면 이게 신부로 만드는 과정이 하나하나 놓고 인을 쳐버리면 되지. 아니, 우리 성도도 또 100% 인 다 못 받았는데 밀라 뭐 남 기다려. 우리라도 확실히 해놓고 끝내버려야지. 할렐루야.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설교를 쫙 깨려고 했냐, 끝내야 돼 이제. 그래야 기도를 많이 하지.